오늘 본문 말씀 이제 시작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심리학자들이 이제 서열을 바라보는 입장으로 이제 세 가지 사람들을 분류를 하는데, 첫 번째는 egoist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이 있고 나르시시스트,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사람의 유형으로 분류를 합니다. egoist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힘의 논리나 질서, 위계 질서 그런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저는 좀 성향이 egoist에 <laughs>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 서열 만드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굉장히 안 좋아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리 젊은 전도사님이라고 해도 꼭 존댓말을 합니다. 그리고 어, 얘기할 때도 부탁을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가능하면 이제 동등한 입장을 취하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 성향이 egoist라서 그렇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 나르시시스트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이 사람은 상명하복에 굉장히 집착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어디 가면 주로 많이 나타납니까? 군대 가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보통 때는 잘 안 보이다가 군대 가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밑에 사람은 소나기에 꽉 잡으려고 하고 위에 사람은 굉장히 잘하죠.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힘의 논리입니다. 힘의 논리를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 보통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사람들은 서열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대답이 없으신데 제가 대답을, <laughs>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서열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서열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서열이 존재할 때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가 하면, 저 같은 egoist는 굉장히 소수입니다. 소수고 대부분의 사람, 그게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서열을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가 큰 자인가라고 따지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굉장히 사람의 본질적인 본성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 이렇게 쓸데없는 <laughs> 말을 길게 했습니다. 사람의 본성입니다. 서열을 짓고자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지금 베드로는 지금 바쁩니다. 고기 잡으러 갔고, 그리고 제일 먼저 가버나움의 집에 도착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이 제일 먼저 도착했고 아마 그 다음에 베드로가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갔고 지금 제자들이 우르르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무슨 질문인가 하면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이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혹시 기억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쭉 내려오면서 가이, 그 갈릴리에서 다시 모입니다. 회합을 하는데 그때 하셨던 말씀이 어떤 겁니까? 예, 인자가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근데 제자들이 그 의미를 전혀 깨닫지를 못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그래서 궁금하지 않습니까? 질문을 했는가? 질문을 못합니다. 단지 두려워했다라고 이제 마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죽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부활하실 거에 포커스를 맞추기 시작합니다. 희망회로가 막 돌기 시작해서, 야, 예수님이 살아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 나라가 드디어 시작되는 겁니다. 어, 영광이 막 생각나죠. 그래, 그때까지만 내가 좀 참자. 그때가 되면 내가 한자리 하겠지. 이런 생각입니다. 이거는 지금 우리가 죽고 나서 가는 그 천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왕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아마 이 땅에서 일어날 하나님의 왕국을 잔뜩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결단코, 네버. 결단코 못 들어간답니다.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신 천국 시민이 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겁니까? 아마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천국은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힘으로도 못 가고, 예, 또 뭘로도 못 가죠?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천국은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많은 곳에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이 들어가기 일어나기 전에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여기 보면 돌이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일이 실패였다라고 생각하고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이제는 전혀 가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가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장 먼저 이 땅에서 말씀하셨던 것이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의로움입니다. 의로움이라는 것은 백 퍼센트 순결하고 백 퍼센트 죄가 없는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상태로 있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의롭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믿기만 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의 그 형편없는 그런 거 말고 예수님의 온전하신 의가 나에게로 전가되는 겁니다. 스스로 우리는 여러분 중에서 죄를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저는 죄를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신 분 아무도 없으시죠? 그러면 나는 백 퍼센트 순수한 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시죠? 그게 누구에게만 가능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게 믿음입니다. 나는 불가능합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나에게 그 의를 주실 수 있습니다. 완전한 의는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의 구원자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절대 의존성입니다. 부모가 없으면 아이는 먹을 수도 없고 입을 수도 없고 자는 것도 불가능해집니다. 완전히 부모에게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근데 이제 보통 우리는 여기서 믿음에서 멈춰버립니다. 아, 믿으면 아 그래 끝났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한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신뢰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의 말에 순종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어린 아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부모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 상태, 그런 존재성입니다. 우리 역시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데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르지 않으면 죽는데 삶과 죽음의 경계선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고 맙니다. 결국은 순종합니다. 지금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회개, 순종, 믿음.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게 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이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까요? 착하고 순진하고 뭐 그런 겁니까? 그럴 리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데. 우리 다 경험해서 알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은 우리의 시각입니다. 너는 어떻게 아이를 바라보고 있느냐? 힘이 없고 불쌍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 무시당할 수밖에 없고, 누가 어린아이를 인정해 줍니까? 인정도 받지 못하고 높임도 받을 수 없는 자. 어린아이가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뭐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바라보는 아이입니다. 어린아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그런 모습이 되지 않으면 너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나를 부인하고 지극히 낮아지지 못하면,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아무것도 아닌 자처럼 여겨지지 못하면, 그러면 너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선하고 착해라, 그런 말씀도 아니고, 어린아이처럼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런 것도 아니고, 어린아이처럼 말 잘 듣고 착하게 살라, 아닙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낮아지고 낮아져서 어린아이처럼 무시를 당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 우리는 안 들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겸손입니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지 못하면 순종할 수도 없고, 겸손하지 못하면 전적인 신뢰, 믿음을 가질 수도 없고, 내가 낮아지고 낮아지지 못하면 회개의 자리로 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겸손은 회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겸손은 믿음과도 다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겸손은 순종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지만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형체를 입으시고 우리의 종이 되셨답니다. 종이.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낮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얼마나 모욕적인 삶을 사셨는지. 하나님인데 사람들이 침을 뱉습니다. 그 얼굴에다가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조롱합니다. 모욕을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길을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비방을 당하고 멸시를 당했는데 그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마치 세상의 더러운 것과 세상의 만물의 찌꺼기가 우리가 되었다. 우리가 만물의 찌꺼기가 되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의 만물의 오물투성이 찌꺼기 같은 존재가 바로 나다. 참 바보같이 살았지 않습니까? 한심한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정말 여러분도 그런 찌꺼기, 만물의 찌꺼기 같은 삶을 사시기를 바라십니까?
그렇게 사십시오. 찌꺼기가 되십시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우리가 보이는 이 세상이 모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로, 종으로 산다는 것은 결국 무시를 당한다고 할지라도 이게 우리의 끝이 아니라서 오히려 우리에게는 그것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함을 우리에게 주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능력의 삶입니다. 강한 자가 언제나 그렇습니다. 강한 자가 겸손합니다. 더 가진 자가 오히려 태연합니다. 그리고 더 높은 자가 오히려 내 위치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들이라서 강한 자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주시는 만물, 온 우주 만물이 우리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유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왕 같은 하나님의 통치자의 권세를 받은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왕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괜찮습니다. 예수를 십 년을 믿고 이십 년을 믿고 삼십 년을 믿어도 낮아지지 않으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우리는 높은 자를, 강한 자를, 가진 자를 숭배합니다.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우리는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 그러나 이 땅에서는 겸손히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남편들은 아내를 섬기시고 아내들은 남편을 섬기십시오. 자식을 섬기십시오. 회사에서 아래 사람들을 섬기십시오. 바보 같죠? 그게 큰 자, 그게 강한 자. 그 사람들이 승리하는 사람.